지금 일요일 아침 일곱 시인데 달리기 훈련한다 그래서 그래서 한번 나가볼 생각입니다.
일 등으로 왔지만 아무도 없다. 저렇게 뛰고 있었어야 되는데. <laughs> 지금 전화 왔거든요? 이게 <laughs> 일요일이 아니라 토요일이라네. <laughs>
이제 한국에서 호주로 올 때 제일 아쉬웠던 부분이 체육관을 못 가는 거였어요. 뭐 건강이나 인간관계, 멘탈 관리 등등등 내 일상에서 차지하는 부분이 되게 컸거든요. 그리고 운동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반성 때문에 하다가 멈추면 되게 불안해지잖아요.
실습 이제 <laughs> 일주일 남았는데 겁나 피곤합니다. 아무리 피곤해도 운동은 간다.
그래서 호주 처음 왔을 때부터 틈날 때마다 체육관을 찾아다녔어요. 뭐 브리즈번, 시드니, 킹가로이, 골드코스트. 그리고 마침내 마음에 드는 곳을 찾았습니다.
뜬금없이 길가에 이렇게 체육관이 있습니다. 어, 웰컴. 계단을 올라? 졸라 신나게 치네. Hey, how are ya? Hey. 오늘은 사람이 없네요.
보시다시피 좀 old school한 느낌이 있긴 있어요. 이게 한 여섯, 일곱 군데에서 이제 운동을 해봤어요. 근데 내가 느낀 거는 여기는 좀 더 피트니스에 이제 초점이 맞춰져 있거나 MMA 아니면 무에타이 짐이었어요. 그것도 아니면 이제 코치진들이 복싱에 대한 전문 지식이나 경험이 부족하다던가 그런 걸 많이 느꼈었거든요. 이 체육관이 마음에 드는 이유는 일단 지도하시는 분들의 철학이나 그런 관점이 일치하는 부분이 많았고, 두 번째는 이제 관원들이 운동에 되게 진지해요.
Yes, nice guy. Now, yeah, whip it now, whip it.
그리고 어느 정도 레벨도 있어서 내가 그거를 즐겁게 배울 수 있다는 점. 이게 한 곳에서 운동을 하려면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해야 되잖아요. 전에 있던 체육관들에서는 뭔가 문화 차이라던가 언어 차이 이런 것 때문에 좀 벽을 느꼈단 말이에요. 이게 접점을 찾기가 힘들었는데 여기는 코치진들도 그렇고 관원들도 그렇고 되게 open-minded예요. 생각도 바르고 양아치 느낌도 별로 없어. 그래서 이제 쉽게 좀 어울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What did you say?
바보 새끼.
<laughs> 귀여워라. Hello.
Good bro. Thank you. Uh, video. Uh, oh yeah. 그치만 내가 족밥이었다면 아무도 관심을 가져주지 않았겠죠.
Yeah, let's do it. Yeah, that's good. Sorry, mate.
주 오 일 한 달째 했는데 다른 걸 다 떠나서 뭔가 마음 놓을 수 있는 곳. It's okay. Keep talking. <laughs> Sorry, I'm really shy now. <laughs> Everybody looking at me.
We're your family now, love. You don't have to be shy from us.
봤죠? 이렇게 가족같이 생각해주는 좋은 체육관. 다른 걸 다 떠나서 마음 놓을 수 있는 곳을 찾아서 되게 기뻐요. 왜냐면은 섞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잘 없잖아요. 호주 골드코스트 이제 사우스포트 오면 만날 수 있습니다. 나중에 봅시다.
Oh, yeah, what do you, oh, were you
바이바이.
Oh, yeah, I, I probably wouldn't.
오늘은 시간을 제대로 파악했어요. 일요일이 아니고 토요일이고요. 그리고 지금은 여섯 시예요.
있다. 사 킬로미터를 달렸고요. 이제 백 미터 전력 질주. 아침에 이렇게 운동을 하니까 기분이 좋아요. 관 주 오 일 가고 이제 주말 동안 맨날 달리기 하고 좋았어. 아주 자랑스러워.